아침 묵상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가 가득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날마다 주께로 큐티 본문은 예레미야 40장 7절에서 16절까지 말씀, 믿음으로 살아갈 때 생기는 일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시겠습니다. 바벨론의 침공으로 멸망한 남유다의 남은 백성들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명에 의해 남유다의 총독이 된 그다랴의 다스림을 받게 됩니다. 바벨론 입장에서는 친바벨론 성향을 가진 사람이기에 그를 남유다 총독으로 세운 것이지요. 오늘 본문에서도 그다랴는 9절 말씀에서 남유다의 남은 사람들에게 갈대아 사람, 즉 바벨론 사람을 섬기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면서 바벨론 왕을 섬기는 것이 그들에게 유익이라고 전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단순히 친바벨론 성향을 가졌기 때문이 아니라 예레미야 선지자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그다랴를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이라고 소개하는데요. 사반은 요시야 왕 시대에 율법책을 발견한 사람으로서 요시야 왕이 종교개혁할 때에 함께 했던 말씀 중심의 삶을 살아왔던 사람입니다. 그의 아버지 아히감은 예레미야를 박해로부터 보호한 인물이었습니다. 다시 말해 그다랴의 가문은 예레미야와 같은 신앙적 유대감을 가졌고 그 유대감은 하나님의 말씀에 신뢰함으로 인하여 생겨난 유대감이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믿었던 것입니다. 심판의 말씀도 믿었지만 그 이후에 회복케 하실 약속도 믿었기에 바벨론을 섬기는 것이 살 길이라고 말하며 두려워하지 말고 그곳에서 열심을 내어 살아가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다랴는 말만 하는 자가 아니었습니다. 백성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옆에서 함께하며 물심양면으로 그들을 도왔던 사람입니다. 농사를 지으며 수확물들을 모아 유다 땅 미스바에 저장하면서 바벨론 통치 아래서도 생존할 수 있도록 그들만의 체계를 잡아가며 공동체의 질서를 잡아 나아갔습니다. 이 또한 예레미야가 말했던 것처럼 집을 짓고 자식을 낳고 바벨론 사람에게 평안을 구하며 살아가라고 말한 것에 부응하는 삶을 살아가려고 했던 것이지요. 그렇게 말씀에 순종하면서 말씀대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확실한 방법을 제시하며 그들을 이끌었던 것입니다. 이에 12절에서는 바벨론 침공으로 유다 땅에서 쫓겨났던 많은 사람들이 자신들이 도망가 있던 땅에서 미스바로 돌아와 농작물을 모으기 시작했고 그것이 심히 많이 모였다라고 말합니다.
믿음이 있는 한 사람의 순종과 그의 열심이 깊은 상실감과 패배감으로 살아간 사람들에게 다시 한번 살아갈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얻게 해주었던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두려워하거나 의심하여 아무것도 하지 못한 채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신뢰함으로 그 말씀을 붙들고 자신에게 주어진 삶을 열심을 내어 살아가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 말이 우리의 열심으로 인해 무엇인가를 이룰 수 있다는 것이 아닙니다. 늘 우리 인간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는, 함께 동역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시기에 우리도 믿음으로 반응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그렇게 살아가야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여러분들의 모습을 보며 신앙이 있으나 두려워서 숨어있던 자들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용기를 얻게 되고, 더 나아가서는 믿지 않는 자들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가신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붙들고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삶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 많은 사람들이 상실과 절망을 딛고 믿음으로 일어나 다시 한번 희망을 품고 살아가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기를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이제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받은 말씀과 개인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질 것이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우리 모든 성도들 삶 가운데에 일어나게 하셔서 그것을 보고 많은 이들이 또 힘을 얻고 용기를 얻어 하나님 위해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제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길 바랍니다.